쓸큰시 사야지. 오늘 경호대 하겠습니다.
아무 생각 없이 몸이 좋은.
어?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스포트라이트 공유 눌러야지. 실수. 경호대 나와라. 오케이 오케이. 경호대 나와야지. 사교대 상징은 왜 나와 이씨. 경호대 해야지. 오늘 하고 싶은 덱이 있어. 그 레오나 덱인데 경호대 간 다음에 하면은 개재밌는 거 있거든요. 일단 이렇게 가자. 이온 충격기에 태블방 주면 신임. 음, 맛있다. 음, 룰루다. 꺼져 이씨. 얘로 써자. 아니면 이것도 나쁘지 않겠는데? 이걸로 돈이나 좀 뜯어오자. 뜯어올 수 있으면은. 뚫리질 않네. 레오나 먹을 수 있으면 좋을 텐데. 오케이.
좋다.
체력이나 먹읍시다. 어? 이게 맞아? 사경호대 완성. 이제 뻐, 뻐팅기면서 가야지. 음, 강하다. 음, 달달해. 음, 달달해. 이거 일단은 사놓자. 응. 레오나 찾으면은 이거 바로 템 넘겨줘야 됩니다. 체력. 워목은 안 만들 거임. 그니까 이경호대면은 필요가 있는데 이경호대가 아니면 필요가 없음. 태블방 이온 가감이냐고? 태블방 이온 가고 그 다음에 구원 같은 거 넣어도 되고. 용발! 용발이 가장 좋지. <laughs> 따봉! 아이, 호대 경씨가 나왔네. 육경호대 따봉! 근데 이거보다는 이게 더 세. 힐 필요 없어. 나 팔경호대 근데 이미 한번 해봤음. 팔경호대 할 수 있으면 좋긴 한데 굳이 안 해도 돼서 최대한 길게 싸움 보는 걸로 가는 거죠. 쉴드빨로. 그리고 학자가 길게 싸우면 어찌됐건 간에 마나를 계속 채워주니까 스킬 쿨 돌려가지고 하는 거지. 스태틱맨? 응, 어쩌라고. 평타디 들어가지 않아요, 보이. 뿌앙! 죽어라! 아, 나 방어력 하나만 주... 안되겠다. 마이크 엑슴. 바, 방어력, 방어력. 방어력, 방어력! 방어력 하나 줘라.
좋다.
씨발새.
이온 충격기 두 개나 가야지. 삐삐삐삐 피카츄! <laughs> 지지지지지지지 지지지지지직은 못 참지. 용발이 더 좋은데. 근데 이게 더 낭만이야. 낭만맨. 아니 애들 애들 왜 지지지지게 다 죽냐고. <laughs> 아, 방어력만 하나 빨리 줘. 방어력.
Nope. Nope.
아이, 뭐 하는 거야. 아이. 룰루 삼성을 찍을 수 있을까? 난 믿어 의심치 않아. 그 얘는 스킬만 두 번 찍으면 되니까. 이거 주고. 태블만만, 아, 방어력만 딱 하나 먹으면 되는데. 이제 룰루가 오랫동안 있다가 스킬 써가지고 궁으로 체력 늘려줘. 그렇지. 브라움 체력이 이상하다. <laughs> 아, 이 새끼 왜 안 뚫려? 아, 뭐, 뭐, 뭐야. 아, 둘, 아! <laughs> 다행이다! 다행이다. 뭔가 했네. 뭐죠? 무승부 났네, 무승부. 이스, 이스. 레오나, 레오나. 오, 잔나, 이성. 참고로 뽀삐 이걸로 뺄 수 있는 거 아는데 레오나 이성은 찍혀야지 이온 충격기로 빼는 게 나, 나아서 안 주고 있는 겁니다. 결국 초반에는 어찌됐건 간에 세긴 해가지고 뽀삐가 약하지 않아. 아, 진짜. 아, 방어력인데 방어력 애들 양보 안 해줄 것 같다. 백 퍼센트 먹을 것 같고. 그러면 쓸큰지를 먹자. 아우, 회복량 봐라. 아이, 궁 뭐야? 브라움 궁 수준 보소? 오! 경호대 신! 홀리 쉣! 아, 이거는 그냥 이렇게 가. 피관리를 위해서라도. 암살 당하지 말라고 여기 넣어주자. 이거 삼경호대잖아? 이론상. 갈리오 없이 삼경호대는, 아, 팔경호대는 귀하구만. 아니 근데 태블방이 핵심템인데 왜 안 뜨냐? 이거 이러다가 삼이온 충격기 갈 것 같은데? 아, 웬만해서는 유미를 넣, 넣는다 할 텐데. 아, 근데 모렐로 유미 정도면은 괜찮긴 하겠다. 일단 보죠.
방어력 떴다! 이러면은 이렇게 가. 아마 뽀삐템 빼고 레오나한테 넣긴 할 것 같아. 레오나가 살아있기만 해도 되는 애라서. 그러면은 아니 저 <laughs> 일 등 컷! <laughs> 아 그래, 레오나가 탱킹 일 등이네. 빼자. 자 가자. 그 대신 얘를 첫 바다에 놓고 이제 뽀삐를 딜러로 쓰면 돼. 이제 구 레벨 가서 오리아나 가면 됨. 어? 어? 근데 솔직히 갈리오 안 쓸 거임. 갈리오 다리우스 대신 써도 되긴 하겠다. 근데 쓰기가 싫다. 안 써, 안 써. 그냥 오리아나 쓸래. 갈리오 없는 경호대덱 귀하다. <laughs> 억지로 쓰는, 어? 억지로 쓰는 팔경호대가 아니지. 이거는 자연스럽게 쓰는. 야, 이 새끼 뭐해? 방금 봤어? 아, 얘만 못 이겨. 얘 빨리 죽어. 다른 애한테. 카이사 너프했잖아. 아니 혁신가에 이걸 쓰는 새끼가 어딨어. 나 이러다 죽어. 지금 되게 핵심 유닛이요? 얘요. 레오나가 핵심임 지금은. 레오나가 그냥 의미 없이 비비기만 해서 이기면 됨. 아, 내가 얘는 이기는데 다른 애를 못 이기네. 뭐? 방어력을 칠십 퍼센트 감소시킨다고? 그래서 방어력 백오십구가 됐어. <laughs> 내 방어력이 너무 낮아졌어. 나 너무 슬퍼. <laughs> 얘는 이겼어? 맹금류 독수리 너도 얘한테 지나? 그러면 안 되는데. 넌 다 진다고? 그냥 러지 없구나. 그러면은 딩거 삼성 보자고요? 아, 뭐하? 안, 그거 도박임, 도박. 딩거 삼성 보면 얘한테 뭐 이길 수 있을 것 같아? 못 이겨. 아, 이 사기치고 있어. 그냥 저거 운빨로 한번 이겨야 돼. 오! 와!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 아, 왜 하필 크립이야! 아, 이씨. 왜 하필 크립이야? 거짓말쟁이. 베이가 여자친구 또 만났네. 아이. 아니, 이 새끼 왜 여기 있어? 뭐해, 얘? 근데 잘 안 뚫리는 거 보소. 아니, 그 와중에 잘 안 뚫, 죽었다! <laughs> 쉴드를 못 뚫거든요! <laughs> 룰루 삼성이라도 구레빌이라서 힘들라나? 아, 이겼네. 일단 이걸로 이기, 이겼습니다. 아, 이거 좋다. 근데 아, 진짜 좋은데? 생각한 거보다? 라고 하기에는 경호대로 사기를 쳐버렸네. 이게 쉴드가 천, 천 주는 거에서 그 사실상 난동꾼보다 훨씬 좋음. 팔난동꾼이 진짜 최악이긴 해. 어. 아! Congratulation! 레오나 자랑스럽게 딜 일 등, 탱도 일 등. 이거 완전 신이었구만. 아, 어디 갔어? 내가 한번 봐줄게. 됐다. 휴. 어? 개새끼야. <laughs> 야! <laughs> 뭐함. <laughs> 근데 뚫리지 않아. 어, 뚫릴지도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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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징크스, 오! 오! 야! 오, 징크스. 아, 지금 봤는데 요들 빠졌네? 개같은! 이런 못 뽑잖아, 요들을! 이거나 가야지. 이길게, 그냥. <laughs> 잔나 앞에 놔야지. 이걸 원코 주면 내가 죽어요. 뭐야! 아, 너 그렇게 좀 하지 마라. <laughs> 근데 이거 경호대 잔나 의외로 좋은 거 같아. 힐이 미친 새끼라서. 음, 나이떠. 오늘 아무튼 경호대 신이 돼봤습니다. 근데 너무 국... 아니 지금 경호대 살짝 히트 아니야? 아니 진짜 날먹인데? 그니까 솔직히 팔경호대는 에바고, 나 지금 느끼는 건데 이온 탭을 가가지고 레오나한테만 준 다음에 요들 빌드업해서 삼성장 노리는 거 나쁘지 않은 거 같아. 나 어제도 해봤거든. 경호대 신이 돼봤습니다. <laughs> 요즘 신이 돼봤습니다 컨텐츠 잘 찍히네. 따봉!
Hello, I'm 텔론. Thanks for watching my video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